또 다른 선생님들이 봤을 때.
영희님 같은 경우는 사실 재물복을 타고나셨대요. 근데 이게 좀 제가 들린 대로 말할 수밖에 없는데 항상 입으로 돈이 나간대요.
그러니까 끊어주세요.
아, 입방정.
녹화 중단해 주시라고요.
아니, 입으로 먹고 사는 사람한테.
죄송해요.
입을 닫고 살아야 돼.
그래서 말조심을 하면은 돈이 이렇게 잘 안 나간대요.
그래가지고요. 예. 또 아쉬워하세요. 이거 우리 슬리피 씨 거 억지로라도 짜내주세요. <laughs> 보이는 거 짜내기 짜내기.
저도 뭐라도 하나.
예.
소송 6년. 회복할 때 됐죠.
내려갔다가 이제
오늘 예.
뭐라도 하나. 예.
돈 버는 거는 제가 봤을 때 한 3년 반 정도 지나고서부터.
3년. <laughs> 지금 둘째가
3년 동안 또 그지야?
곧 출산인데.
많이 남았네.
애기 나오는데 곧.